롤붕이의 일 분 안에 알려주는 덱 공략.
오늘은 무슨 덱이야?
오늘의 공략은 동물특공대 덱이야. 동물특공대 덱은 상징이 있을 때 하기 좋은 덱이야. 아이템은 쇼진의 창을 바로 만들 수 있을 때 하면 좋아. 사일러스나 세라핀 같은 동물특공대 기물이 잘 붙으면 더 좋고, 추천 조우자로는 돈을 많이 얻을 수 있는 니코, 상징을 장착한 골렘을 얻을 수 있는 가렌, 프리즘 전주곡 오로라가 좋아. 좋은 증강체로는 동물특공대 상징을 얻을 수 있는 증강이 제일 좋고, 돈이나 경험치 증강도 좋아. 삼신기로는 레오나한테 탱템, 자야한테는 인피 쇼진 라위, 오로라한테 쇼진 대천사 레드를 주는 게 좋아. 이 덱은 팔 레벨까지 레벨업을 밀고 팔 렙에서 자야 레오나를 이성작한 후 구 레벨에서 오로라와 오코기물을 찾는 게 핵심인 덱이야. 동물특공대는 시너지를 활성화시킬 때마다 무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시너지야. 대부분의 무기가 물리, 마법 데미지를 갖고 있는데 반각이 완성됐을 땐 물리, 막각이 완성됐을 땐 마법을 선택하는 게 중요해.
내가 평가를 하자면 is the good deck.
지금까지 동물특공대 덱이었어. 다음에도 또 점수 올리기 좋은 꿀deck 알려줄게.